자, 그래서 찬우 씨는요, 이렇게 목화 토금수 중에 불의 기운으로 타고나셨어요. 큰 불이다, 태양이다. 그 내가 다치거나 내 건강이 나쁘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드리는데.
짠. 저희는 주말맞이 나들이를 갑니다. 안 타고 뭐하니?
어, 추워라.
에이치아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주말을 맞이해서 가볍게 바람이나 쐬고 올 생각입니다. 어디로 갈까요?
경주 갑시다.
경주?
응.
울산은 갈 데가 없다, 더 이상. 경주로 고고! 고고 고고. 어? 어디 있어? <laughs> 아우 다리야. 아유. 아유. 저희는 교촌마을을 지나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아직 메뉴는 정하지 않았는데 맛있는 거 먹어야지. 오랜만에. 오랜만에 외식은 아닌데. <laughs> 어.
오랜만에 나들이? 타지 나들이.
그녀는 사진을 찍는다. 나를 찍는다. 맛있다. 간장도 맛있다. 얌. <laughs> 짠. 볶음밥까지 먹어줘야지. 송각대네, 송각대. 이렇게. 응. 가만 있어라. <laughs> 저희는 밥 먹고 황리단길을 걷고 있어요.
배회하고 있어요.
카페 갈 생각으로 왔는데 카페가 안 보이네요. 에코토 카페에 왔어요.
어, 뜨거. 못 먹겠다. 짜잔. 나의 노트. 주말에 자꾸 이걸 안 쓴다잉.
궁금한 거 있니?
궁금한 거.
올해 궁금한 거 제가 다 설명은 전체적인 건 다 설명드리는데 올해 특별하게 뭐가 궁금해 하시는 거 있으세요?
올해. 음, 저는 건강.
아, 건강이 궁금하세요?
네.
예, 그런 거는 다 사주에서 풀어드려요. 그거 키만 잘 잡아도 성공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어찌됐든 나는 에너지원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에요. 불의 기운이다 보니까요.
음.
내가 믿는 사람, 내가 좋은 사람한테는 굉장히 정도 많이 내고 베품도 좋으시고. 촛불로 태어나셨어요. 직업적인 분야는 일단은 예술성을 기반으로 하는 걸 하시면 참 좋아요. 아니면 또 영상 같은 거 이런 거 하셔서 영상과 관련해서 있잖아요. 일을 하시거나 이런 거를 하셔도 좋은데, 물론 고요하게 있는데 내면이 안에 깔려있는 거는 막 흔들림이 많아요. 흔들림은 많은데 편안하게 갈래요? 흐름대로 갈래요?
어.
<laughs> 뭔가를 하라는, 펼치라는 거예요.
어때? 사주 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어?
사주 처음 보제?
어. 아, 진짜 재밌다. 너무 재밌어.
<laughs> 재밌어? <laughs> 재밌어?
뭔가 항상 사주를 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보게 됐네.
어. 어, 그러게. 어제 나, 혼- 나 혼자 산다에서 사주 타로가 나와가지고 우리도 지나치지 못하고 그냥 찍어 해봤는데 나름 재밌네.
재밌어.
여기는 물의 사주를 타고 났고 촛불이라고. 나는 태양.
큰 태양.
나는 태양이고 너는 촛불이야.
불이고 물.
그 나는 토의 기운도 강하다 했다.
재밌네. 근데 약간 진짜 뭔가 너무 잘 맞아 들어서 너무 재밌었다.
응, 맞아. 맞아.
택도 없었으면은 별 돈 아까웠을 것 같은데 너무 잘 맞아서 돈이 아깝진 않다.
응, 맞아. 어, 신호 왔다. 가자, 가자. 저희는 이제 경주에서 볼일 다 끝내고 볼일 이제 집에 갑니다. 이제 사주를 봤으니 내일부터 좀 달라진 삶을 사실 겁니까?
<laughs> 지금 당장에 뭐 달라진 삶이 있나?
뭐든 하란다 이거. 아무튼 저희는 집에 갑니다.
끝! 끝!
오늘은 쇼핑 좀 하고, 쇼핑? 아이 쇼핑이 될지 진짜 쇼핑이 될지 모르지만 쇼핑 좀 하고, 음, 카페 갔다가 집에 올 예정입니다.
아울렛에 갔다가
저희는 아울렛 가다가 휴게소를 들렀습니다. 나는 톳나물 비빔밥.
치즈 돈까스.
결제.
하나?
음, 맛있다. 저희는 아울렛에 왔습니다. 오늘 볼 옷은 그냥 얇은 바람막이. 마라톤 나갈 때 입을 거. <laughs> 운동할 때도 입고 마라톤 나갈 때도 입고. 저희는 요 바람막이가 마음에 드네요. 괜찮은 것 같아. 화사하고 봄, 봄맞이로 화사하게.
무난무난하네. <laughs>
가자. 근데 요 밑에 고무도 있네.
어. 근데 내, 이게 더 싸다.
음, 디테일이 좋은데? 아, 진짜?
칠만 얼마였잖아.
응.
이거. 어, 어, 맞네.
구만 얼만데? 이게 더 비싼데요? 이렇게 세트로. 똑같진 않지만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어요.
득템.
템.
이케아.
이케아 이템 늘어나는 겁니다.
스키즈까지.
스키즈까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담은 과자.
사워크림이라는데 어떻게 안 살 수가 있어.
싸워. 사워 크림과 싸워.
못 싸워. 졌어.
쳤어. 사야지.
I'm loser.
이거 욕실인가?
어. 나는 궁금한 게 이런 샤워볼 쓰는 사람들 있잖아.
응.
이런 거.
응.
등을 어떻게 씻어?
지금 이거 안 다야니?
아니, 등 이렇게 구석구석 안 다니지 않나?
어, 다행이긴 다행인데.
아, 진짜?
응.
아니, 이, 그렇게는 다니지. 근데 안 다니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리고 아, 그건 뭐 알아서 하겠지 뭐.
힘들다.
이케아 이템을 사고
이제 시- 쇼핑도 힘들다.
가자. 피곤하니? 저희는 카페에 왔습니다. 카페에 왔는데 너무 힘드네. 저희는 집에 갑니다.
두 시간 해낸다.
응. 빠빠.
자,
빠빠.
열심히 했다.